어제 새벽에 비가 좀 잠깐 와가지고 엄청 꿉꿉하고 뭔가 삭신이 쑤시는 것 같고 그래요. 제가 지금 영업을 한 지 1월 8일에 오픈했으니까요. 진짜 만으로 6개월이 다 돼가거든요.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내가 장사를 한 지 벌써 6개월이 됐다고? 장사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계약을 하잖아요. 인터넷이나 이제 포스 시스템 같은 것도 이제 계약을 하고 이러면 기본이 36개월이란 말이에요. 근데 36개월의 계약 기간을 이제 들었을 때 제가 많이 제일 먼저 물어봤던 거는 혹시 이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해지했을 때에는 위약금이 어떻게 되나요를 저는 되게 많이 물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도 36개월 이상 장사를 길게 하고 싶어요. 점점 더 좋아지면서 장사를 열심히 하고 싶은데 그건 이제 제 희망사항이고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분명히. 저는 그 점을 생각하고 있었어가지고 위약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충분히 벌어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도 그 불안감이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오래 잘 유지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염려가 항상 있거든요. 근데 외진 곳에 있는데도 한번 오셨던 손님은 다시 방문해 주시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영통 술집이나 영통역 술집 이렇게 검색하면 꽤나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지도나 블로그 이런 데서. 현재 지금 제 상황은 달마다 좀 다르지만 공주 월급을 주고 임대료를 내고 공과금을 내고 물때를 내고 제 인건비 정도 가져갈 수 있는 수준이에요. 엄청난 큰 돈을 벌고 있진 않은데요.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면 사실 직장 다녔을 때가 비용적으로는 훨씬 이득이죠. 그렇지만 지금이 즐겁습니다. 정말로 좋고 어떻게 이 구석지에 있는 그 이름 없는 술집까지 이렇게 손님들이 오실 수가 있지? 그 점이 저는 굉장히 신기하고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맨날 맨날 신기해요. 이렇게 오신다는 점이. 되게 잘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실제로 제가 엄청 잘해드리고 있는지는 항상 의심하고 있긴 한데 제 마음은 너무 잘해드리고 싶다. 진짜로. 세족식까지 발까지 씻겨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런 와중에 오프라인에서 매장에서 인입 고객님을 상대로 영업을 한다는 게 좋은 점도 물론 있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손님이 들어오시지 않으면 그날 하루는 버려지는 날인 거예요. 무용하게 이제 하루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느꼈어요. 여긴 그래도 사람이 늘 있네, 장사가 잘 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잘 안 될 때도 분명히 있고 오늘 하루 이제 경제적으로 좀 가치를 창출해내지 못했다라는 그런 사실이 첫 번째 좀, 두 번째로 또 힘든 건 뭐냐면 내 오늘 하루가 되게 무가치하게 무용하게 흘러갔다는 사실이 저는 굉장히 괴롭더라고요. 세상에 좀 도움이 되고 싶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싶어가지고 이 일을 그거를 하나도 그걸 제대로 정말 만족하지 못하고 집에 갔을 때는 몇 시간 동안 그냥 앉아있은 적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하다가 배달 브랜드를 하나 런칭을 할까 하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마구산 다람쥐의 약간 사촌 동생격인 느낌으로 한 가지 메뉴가 지금 굉장히 손님들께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그 베리에이션을 훨씬 넓혀가지고 브랜드를 런칭을 해볼까 이런 고민을 제가 최근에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경제적인 이유는 사실 한 30% 정도고요. 나머지 70% 정도는 내 오늘 하루를 좀 무용하게 보내고 싶지 않다라는 그 희망이 있어요. 물리적으로 제가 어찌할 도리가 없이 그냥 흘러가는 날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싫더라고요. 돈을 얼마를 벌고 뭐 1만 원을 벌고 5만 원 벌고를 떠나서 견디기 어려울 만큼 힘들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맨 처음에 계획을 하게 됐는데, 맨 처음엔 되게 촉박하게 이제 용주한테 "용주야, 우리 이런 이런 상황이고 우리 2, 3주 정도 준비를 조금 해가지고 나도 패키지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알아볼게. 우리 같이 메뉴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 라고 해서 수차례 이제 미팅을 가지고 진행하면서 뭔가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물론 용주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일반적인 수준으로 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수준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혼자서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내가 원하는 게 이걸 빨리 하는 걸 내가 원하나? 아니면 잘하는 걸 원하나? 생각을 했을 때 잘하고 싶더라고요. 정말 잘하고 싶어요. 이 가게를 사랑해주시는 손님이 많이 생긴 것처럼 이 브랜드도 뭔가 세상에서 가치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시간을 들이고 천천히 고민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다시 얘기를 했어요. "영주야, 2달 정도 시간을 가지고 하자. 그리고 업무 외 시간에 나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라서 너한테 동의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너만 괜찮으면 우리가 이제 출근하기 전에 매주 이를테면 수요일이나 목요일 이럴 때 점심마다 우리 같이 시장 조사를 하는 거다. 왜냐면 나 이걸 정말 잘하고 싶은데 그리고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매장에서 너무 고여있는 것 같으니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 브랜드를 조사를 하는 게 아니고, 물론 그것도 병행되겠지만 정말 더 잘하는 집들에 가서 시장 조사를 하고 그러면 아, 정말 우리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용주야, 우리 예전에 이 마구산다람쥐 술집 오픈하기 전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메뉴를 이제 이만큼 만든 것처럼 이 브랜드도 의미를 가졌으면 좋겠고, 아, 이유를 우리가 만들었으면 좋겠고, 그래, 너 생각 어때? 근데 난 이거 하면 우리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도 또 메뉴에 대해서 요리에 의지가 있고 열정이 또 엄청 많은 친구다 보니까 진짜 감사하게도 그렇게 하겠다고 해줘서 이제 일단락이 됐고, 또 패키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고민을 했을 때 혼자서 고민을 해도 어느 정도 수준의 아이디어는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나와 다른 시각을 가진 누군가와 이렇게 의견 교류하면서 그걸 발전시켜 나가는 게 참 좋거든요. 그게 이제 용주랑 메뉴핵이었고, 자주 오시는 손님 중에 경희대학교 시각 디자인과 학생이 계세요. 저랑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누고 저희 공간을 되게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엄청 고맙죠. 그래서 아, 이분이 너무 좋다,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던 와중에 이분이 이제 자기가 작업한 것도 이제 과제물도 이런 것도 많이 구경시켜 주시고 재능이 있으시고, 제가 봤을 때는 패키지 디자인을 나 혼자서 고민하는 게 아니고 누구랑 같이 이걸 생각하고 싶다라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그분한테 DM을 했어요. 이제 원래 기존에 인스타 맞팔이 돼 있다 보니까 이런 걸 계획하고 있어요. 근데 계획 단계고 구체적인 건 없지만 패키지로 손님들을 정말 잘 설득시키고 싶은데 누구님만 원한다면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아, 규격이나 이런 거를 알려주시면 자기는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얘기를 지금 들으셔서 알겠지만 이게 규격의 문제가 아니고 R&D를 우리가 같이 조그만 팀이 되는 거예요. 둘이서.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설명드리지? 아, 혹시 그러면 가게에서 말씀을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출근하기 전에 카페에 가서 어떻게 전달드리지? 글도 써보고 고민도 해보고 이 내 마음을 내가 생각하는 이 브랜드 가치랑 마구산 다람쥐가 거기에 또 어떤 식으로 녹아들었으면 좋겠는지랑 이거를 그냥 단순히 일러스트를 만들어주세요, 로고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게 아니고 같이 아이디어를 디벨롭하는 그런 거라는 거를 어떻게 설명드리지? 그리고 또 싫어하실 수도 있잖아요. 상당히 이게 저도 첫 번째 제가 사회에서 했었던 일이 무역회사 R&D 팀에 있었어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를 저도 알고 있어요. 기피하실 거예요. 좀 귀찮고. 제 마음을 잘 적어가지고 그분을 만났어요, 가게에서. 아, 누구님, 전 이런 걸 하고 싶은데요. 이건 구체적인 게 없어요. 그런데 좀 추상적이고 좀 작업 영역이 광범위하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진짜 마구산 다람쥐를 좋아하는 분이랑 얘기를 나누고 싶었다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는데 이런 개발적인 측면이 뛰어나다고 하면은 저는 오히려 그분이랑은 별로 하고 싶지 않고 근원적인 거를 함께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누굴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누구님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같이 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말씀을 그냥 드리고 싶었다. 이런 제 마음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모시게 됐다라고 하니까 맨 처음에는 이렇게 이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못 하신 것 같았어요. 조금 더 단순한 작업이라고 이제 생각하셨는지도 몰라요. 브랜드 기획이죠, 사실상. 이거를 같이 하자는 거를 이제 들으셨을 때 너무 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매주 한두 번씩 만나가지고 레퍼런스 찾고 구체화하는 과정 거치면 좋겠다. 그러니까 2달이면은 제가 어떻게 다음 주까지 뭔가 가시적인 뭔가 스케치나 결과물을 가지고 와야 될까요? 그래서 아니에요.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자유롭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뉘앙스를 따라서 레퍼런스를 많이 찾아서 우리 그냥 대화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다고 이러니까 발주하고 이런 거 생각하면 약간 촉박하다는 식으로 이제 말씀하셔서 아니에요. 판매하기 직전 상황까지가 2달이 아니고 우리 그냥 같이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시간이 2달인 거라고 천천히 하면 좋겠다. 그러고 그게 그 기간이 조금 넘어서도 저는 괜찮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에요. 이제 용주랑은 이렇게 그 메뉴 개발적으로 얘기를 하고 패키지 디자인이나 브랜드 이미지를 좀 생각은 다른 분이랑 같이 얘기를 좀 많이 나눠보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 시작은 사실 불씨는 무용한 시간을 보내기 싫다. 그리고 돈도 좀 더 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벌써 너무 재밌고요. 애정이 생겨서 잘하고 싶어요. 다음 주부터 수요일에는 용주를 만나서 이제 메뉴 시장 조사를 하고 금요일에는 그분을 만나서 음, 이제 디자인적으로 좀 기획을 같이 나가기로 해서 저는 너무 기대가 되고요. 좀 행복해요.